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흙놀이 선생님이 찾아왔습니다. 자, 인사 먼저 합시다. 배꼽손 착착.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텅텅텅. 오늘 흙놀이 수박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 이야기랑 잘 따라해 보세요. 재미있게 한번 시원한 수박 한번 만들어 봐요. 자, 지금부터 시작. 자, 준비된 흙이 있어요. 먼저 이렇게 조금 잘라서 동그랗게 동글동글동글 신선하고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면 시원한 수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말이에요. 동글동글. 수박의 무늬, 무늬를 한번 그려볼게요. 수박을 위, 아래만 표시해 주고요. 자, 위, 아래에서 이렇게 살짝 금을 그어주는 거예요. 위, 아래, 위, 아래, 살짝. 우리 친구들 수박 좋아하죠? 선생님도 수박을 좋아한답니다. 한여름에는 아침밥 대신에 수박을 먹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수박이 시원하고 맛있고요. 제가 수박을 좋아한답니다. 이렇게 헉, 수박 보세요. 동글동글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만든 다음에 자, 친구들이랑 같이 수박을 한번 썰어보는 거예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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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자르면 잘라서 우리가 먹기 좋게 수박을 자르면 이렇게 되죠. 세모나게 이렇게 세모나게 세모나게 빵빵 세모나게 빵빵빵 세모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수박은 말이에요, 밑에 껍질이 이렇게 있어요. 껍질을 한 면만 하지 말고 여기도 해주세요. 또 여기도 해주고요. 여기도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수박의 하얀색, 여기는 수박의 과육, 빨간색. 이게 뭘까요? 이렇게 눕혀서 찍어줘 보세요. 이렇게. 맞아요. 수박의 씨앗이에요. 수박씨. 자, 이렇게 수박씨 옆에도 해주고요. 수박씨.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수박씨. 자, 이렇게. 맛있겠죠? 어, 진짜 수박 같은데요? 그죠? 여기다가 이렇게 도구를 끼워주면 수박 맛봐. 맛있겠다. 음, 어우, 시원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수박을 만들어 봤어요. 수박을 동그란 수박도 만들고요. 먹기 좋게 다 자른 수박도 조각 수박도, 수박도 만들어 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 더운 여름 수박 잘 먹고요. 건강히 지내길 바랍니다. 또 선생님은 나중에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인사합시다. 배꼽 손 착착. 선생님 감사합니다.